사이버 공격 국민안보 3축 체제로 이야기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슬라이드 주십시오. 유영상 대표님 볼까요? 제가 첫 번째가 통신사와 주요 기업이 사이버 보안 투자에 소홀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 2024년 점검상을 보면은 LGU 플러스만 좀 늘었습니다. 그런데 KT, SK텔레콤 모두 정보보호 전담 인력이 줄었어요. 그다음에 정보보호 투자도 아주 미약한 편입니다. 이걸 어디까지가 정보보호 투자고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저 유영상 대표님,
예.
KT 이니텍이라는 회사를 임기 초에 팔으셨죠? 매각했죠?
어디요?
아, 저 KT 참 KT입니다. 이거 KT 대표님 좀 해주십시오. KT의 우리 대표님 잠깐만 좀 마이크 받으실랍니까?
네네. 받았습니다.
그 김영섭 사장님 취임 초기에 KT 이니텍을 매각하셨죠? KT 이니텍.
네네.
이 회사 뭐 하는 회사입니까? 모르세요?
아, 결제 대행.
소액결제 보안 솔루션 공급업체입니다. 운영을 책임지는 회사입니다. 자회사입니다. 아마도 수익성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매각했을 텐데 당시에 뭐 시가보다 낮게 매각했다, 또 매입한 척이 뭐가 있다, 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보안 솔루션을 책임진 자회사를 수익이 낮다는 이유로 매각하고 또 헐값 매각 의혹을 산다고 하면은 이건 기술 솔루션을 좀 등한시한 것 아니냐라는 회사 내에서 있습니다. 그러니 소액결제 해킹 사고가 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. 우리 김 사장님은 LG CNS에서 원래 재무회계 출신이죠?
재무는 LG CNS 가기 전까지 했고요. 아니, 가서 한 3년 정도 했고, 그다음부터는 재무에서 벗어나서 다른 일을 했습니다.
예. 그래서 제가 왜 이걸 했냐면은 우리 모든 CEO들이 임기가 있고 임기 내 실적을 올려야 되고 주가를 관리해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무적 입장에서 이 문제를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. 당장 수익이 나지 않은 회사, 그리고 보안 솔루션 지금 사고가 없는데 이렇게 소홀하게 되는 것이 이 시스템입니다. 뭔가 이 시스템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, 이것은 우리 김영섭 사장님의 판단뿐 아니라 대부분의 회사에서 지금 SK텔레콤도 그렇고 정보보호 투자라는 이것이 지금 전체적으로 IT 투자 이에 비해 보면은 굉장히 비중이 낮은 편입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당하고 보니까 막 엄청난 보상과 배상과 또 회사 이미지 실추를 엄청난 손실을 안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. 다음 또 두 번째 슬라이드 보실까요? 제가 이 KT, SKT 모두 우리나라 수많은 국민들이 다 이 가입하고 있고 안심하고 이게 지금 모든 통신을 다 하고 있는데, 이 데이터가 뚫려도, 이 통신망이 뚫려도 신고도 신속하게 한 것 같지 않은 의심이 지금 많이 남아있고 그냥 그 시기만 좀 임기응변 넘어가려고 했더니 아주 큽니다. 그런데 미국 통신사도 많이 당합니다. 그런데 제가 두 사장님께 여쭤보겠지만 혹시 이런 걸 회사에서 냅니까? SKT나 KT에서 Data Breach Investigation Report, 약칭 DBIR.
DBIR 같은 것은 지금 발행하지 않고 있어서 저 자료를 한번 보니까 아주 상세하게 자기들의 어떤 단점, 취약점까지도 보고 있어서 검토해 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 사도 낱말, 사도 낱말이 죄송합니다. 아니 무슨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. 내가 벌써 몇 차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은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이거 아니다 같으면은 경영진이 야 지금이라도 빨리 좀 해서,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삼축체제란 말에 이런 피해 사례를 즉각 신고하고 이 사례가 확산되지 않도록 그 수법을 공유하라는 겁니다. 이 저 data breach 제가 이 오늘 자료집에 다 되게 요약을 해놨습니다. 꼭 보십시오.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우리 KT하고 SKT 났던 사고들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디가 취약점이다. 우리 아까 우리 이정현 의원님이 로보캅 이야기했는데 그런 게 취약하고 어디가 취약하고 취약하다고 다 나와 있어요. 이런 것들을 보시고 그 통신망에서 어디가, 그리고 여기 지금 KT가 났던 그런 사고도 여기 다 있습니다. 이걸 알면은 이걸 여기에 투자하고 여기에 방어를 해야죠. 나중에 엄청난 집단 소송을 당해서 회사가 정말 휘청할 정도로 당해봐야 알겠습니까? 여기 사실 좀 삼축체제라는 것은 우리 여기 저 김성주 교수님 와 계신데 이 저 삼축체제 그 말을 제가 썼습니다. 근데 약간 구성은 좀 다릅니다. 좀 시간이 다 돼가지고 계속 논의를 하겠습니다. 그 자료를 나중에 좀 봐주십시오. 네.